그런데 이제서야 이팝나무의 시세 반등이 예측된다, 그렇게 제가 확신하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최근 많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팝나무에 대한 낌새를 조금 좋게 긍정적으로 판단하기 시작했는데, 올해는 대장에게 이팝나무 6점, 5점, 8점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얼마나 많냐면은, 안녕하십니까, 나무대장입니다. 오늘은 이팝나무의 시세 반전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이팝나무. 우리나라에서 왕벚나무, 느티나무와 함께 3대 가로 수종이라고 불릴 만큼 인기가 많은 수종입니다. 3대 수종이라고 하면은 가로수로 많이 들어가는 수종이란 말인데, 소나무를 제외하고는 길가에 우리가 흔히 가로수라는 개념으로 볼 수 있는 나무들 중에 느티, 왕벚, 이팝 세 종류가 가장 많다고 나무대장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팝나무가 한 5년 전, 6년 전부터 엄청난 시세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은 직경 15cm 이팝나무가 10년 전만 하더라도 목대가액이 거의 30만원에 육박할 만큼 좋은 대우를 받았었는데, 5년, 4년 전만 하더라도 이팝나무 15전 가액이 A급 기준 6만원, 7만원까지 떨어진 그런 아찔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작년도 좋지 않았고 재작년도 좋지 않았지만은 한 3년 전, 2년 전이 하락의 정점이 아니었나, 나무대장은 그렇게 지금 시세 관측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서야 이팝나무의 시세 반등이 예측된다, 그렇게 제가 확신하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최근 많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나무의 공급이 과잉되면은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그 수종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공급받고자 하는 수량보다 팔고자 하는 수량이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15, 12, 10은커녕 어린 유목들조차 시세가 그때 상당히 좋은 걸 보고 심었기 때문에 그 시세가 다시금 내려가기 전까지는 많은 고통과 함께 그 물량들이 시장에 소진이 돼야 됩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나무의 가격이 말도 없이 터무니없이 낮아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겠죠. 이팝나무가 10년 전에 최고가를 찍었을 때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이팝나무를 심고 6년 7년이 지나면은 대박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묘목부터 시작해서 나무를 엄청나게 많이 심었습니다. 매년 심는 사람도 상당히 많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무의 시세가 거의 5분의 1 토막이 나버렸고, 결과적으로 한 3년 전에는 15cm 출하를 했을 때 농비 환산을 겨우 받을 수 있을까 말까 한 그런 값싼 값어치까지 전락하고 말았죠. 그런데 이제는 작년부터 제가 이팝나무에 대한 낌새를 조금 좋게 긍정적으로 판단하기 시작했는데, 올해는 대장에게 이팝나무 6점, 5점, 8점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얼마나 많냐면은 대장도 매년 다른 수종들과 함께 이팝나무만큼은 수천 평씩 식재를 들어가고 있지만은 나무대장이 보유하고 있는 6점, 8점, 5점으로는 시장에서 찾는 그 수요자들의 물량을 쳐내지 못하고도 남을 정도, 뭐 몇 배나 된단 말입니다. 그렇게 지금 6점, 8점, 5점 그런 작은 규격의 물량이 모자라더라. 그러면은 이걸 뒤집어 생각해 보면은 시장에 더 이상 적은 규격의 나무가 없다는 겁니다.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적은 규격의 나무가 없는 게 아니고 이제 나무의 불경기를 한번 몸서리치게 느꼈기 때문에 나무를 식재하지 않거나 아니면 나무를 식재했다 손치더라도 적은 규격이 아닌 넓은 식재거리를 활용해서 큰 규격에 판매될 수 있는 간격으로 나무를 심었을 가능성이 다분하다는 그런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6점, 8점, 10점, 12점 이런 구간은 나는 15점 이상으로 판매하려고 나무를 식재를 했는데 6점, 8점에 나무를 판매를 하겠습니까? 밭에 허실이 너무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6점, 8점이 엄청나게 귀해지는 그런 전조현상을 제가 올해 확실히 느꼈습니다. 아직까지 건설 경기가 굉장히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무는 부족하지만은 나무 가격 자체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지는 않지만은 아마 내년 2025년, 2026년을 기점으로 이팝나무 6점에서 12점 구간이 상당히 많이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나무대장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15점, 18점, 20점의 단가도 점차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게, 이팝나무 15점이 크려면은 결국에는 이팝나무 6점, 8점, 10점이 남아 있어야 그 나무가 성장을 해서 직경 15, 18, 20으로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런데 8, 6, 10 이 구간에 가격 상승이 있어서 다른 불황을 이겨내지 못하고 나무농사꾼들이 그 나무를 만약에 소진을 시켜버린다면은 15, 20으로 클 수 있는 중간 단계의 나무가 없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무의 시세가 한번 좋아지기 시작하면은 밑에서부터 시세가 빨려 올라간다. 우리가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묘목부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성목이 될 수 있는 푼 단계까지 나무가 점차적으로 귀해지더라. 그렇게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팝나무 묘목부터 6점, 8점, 10점 구간에 공급보다 수요 물량이 많은 것을 대장이 실질적으로 관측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저급한 규격의 구간들은 당연히 시세 반등이 있을 것이고, 점차적으로는 15, 18, 20 이상 구간까지도 밑에 있는 저급한 구간의 중간 단계의 나무가 없기 때문에 시세 상승이 장기적으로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가 시세가 떨어질 때는 너도 나도 판매를 하고자 서두르기 때문에 시세가 매 달마다 낮아집니다. 하지만 나무의 시세가 오를 때는 이곳저곳 묵어있던 나무밭에서 중간 거래업자들이 나무를 도저히 찾지 못했는데 공급을 받고자 하는 현장이 몇 군데 갑자기 터졌을 때 오를랑 말랑 오를랑 말랑 그렇게 뜸을 1, 2년, 3년 들이다가 너도 나도 없고 정말 전국에 이제 좋은 나무가 없다, 그 수종이 없다, 모두가 합치가 될 때 나무의 가격이 한 번에 1.5배, 1.8배, 2배, 3배까지 단기간에 상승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흔합니다. 지금 느티나무의 예를 들어보면은 느티나무가 6년 전만 하더라도 이팝나무의 상황과 똑같이 15점 구간이 목대가로 6만원에서 7만원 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A급 기준으로. 그런데 지금은 15점이 20만원 이상을 호가하는 그런 귀한 대접을 받아가고 있죠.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느티나무 15점의 시세 상승은 앞으로 2년, 3년 뒤까지 이어질 것이라 나무대장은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러면은 이 이팝나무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6점, 8점, 10점 구간이 없어서 나무를 구하기 애를 먹는다. 그러면은 6점, 8점, 10점 구간의 가격 상승이 동반이 될 것이고, 그런 동반으로 인해서 앞으로 12에서 15, 18, 20까지 점진적인 상승이 이루어지면서 나무의 씨가 마르고 공급 물량이 모자라서 전국적으로 가파르게 시세 상승이 1.5배에서 3배 이상까지 오르는 시기가 분명 곧 도래할 것이다. 그렇게 나무대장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충분히 예측할 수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무대장은 한 6년 전부터 이 이팝나무 시세가 상당히 요동치면서 이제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매년 나무를 식재에 들어갔었는데, 이제서야 완벽한 전조 증상이 관측되는 것을 보니까 앞으로 향후 2, 3년 안에는 이팝나무도 느티나무, 왕벚나무와 같이 가파른 시세 상승에 그 흐름을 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그리고 매년 심어 들어가고 있는 이팝나무의 수량을 지금부터는 최대한 짜내고 짜내서 제가 많은 본수를 매년 식재할 수 있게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추진 중에 있습니다. 실예로 대장이 작년에 식재한 이팝나무만 하더라도 거의 7, 8천 주에 가까운 이팝나무 식재를 했고, 올해도 한 4천 주에서 5천 주 정도 추가 물량을 식재를 할 계획이 있으니까 나름대로 개인적으로는 시세 상승에 확신이 있다고 제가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행보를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래도 모든 농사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100%라는 건 없습니다. 그나마 52%냐 51%냐 53%냐 단 몇 프로의 가능성이 더 있더라도 거기에 그 나무 재테크 역량을 베팅을 하고 한번 나아가 보는 그런 것이겠죠. 나무대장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종목 추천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나무라는 것이 뭐가 옳으겠냐 확실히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기에 개인이 맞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그 경영 방침을 이끌어가는 것을 도움을 드리고, 제가 이렇게 한다는 것이지 제가 한다고 해서 100점도 아니고 남이 한다고 해서 그게 무조건 옳다는 것도 아니고, 나는 하고 있는데 남이 반대로 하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분명 자기의 스타일과 경영 방식과 신념에 맞게 나무 재테크에 도전하시고 경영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서야 완벽한 징조를 보이고 있는 이팝나무의 시세 상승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국에 있는 이팝나무 농가들 그간 고생을 많이 하셨을 건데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그러면은 아마 우리에게도 좋은 날이 곧 다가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상 나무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나무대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나무농사의 모든것. 나무대장.